우리가 독소를 배출하는데 보다 더 좋은 것은 없습니다. 소금과 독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거예요. 이 부분 간단하게 그냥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에 소금을 넣어서 먹으면 놀라운 일이 생겨요. 어떤 분들은 아, 저 기적이 일어났다. 어떤 분들은 제가 살아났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사실 소금이 우리 몸을 살리는 게 아니고요. 소금물이 우리 몸을 살려요. 물론 뭐 웃은 이야기일 수 있지만 바다 물고기를 소금에 던져놓으면 안 살죠. 아무튼 농도를 잘 맞춰서. 근데 이 농도가 물론 뭐 더 넣고 덜 넣고도 뭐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체액 혹은 혈액, pH, 이 pH의 기준과 비슷하게끔 맞춰주면 정말 좋습니다. 사람과 동물은요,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 있습니다. 미네랄이 있어요. 미네랄은 우리 몸의 전양이 4%밖에 안 됩니다. 4%밖에 안 되지만 그 중에 1%만 빠져도 큰 고갈을 받게 돼요. 어느 순간 머리카락이 빠지고 손톱이 갈라지기 시작하고 소화가 안 되고 막 눈밑이 떨리고 피부가 건조해지고 막 여러 가지 현상이 생겨요. 그런데 이 현상들이 뭐 한두 가지고 아니라 몇천 가지의 증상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미네랄 부족으로. 강물에 사는 물고기를 아까 뭐라 했어요? 깨끗한 물에 넣으면, 순수한 물에 넣으면 죽습니다. 그냥 강물에 사는 붕어나 메기나 이런 애들을 잡아다가 1급 수물에 딱 넣어버리면 얘는 죽어요. 저희 물이 지금 앞에 연못이 있는데 예전엔 자주 청소를 했어요. 그때 고기를 넣으면 잘 죽더라고요. 그런데 그 뒤에 청소를 오랫동안 안 하면서 고기 넣으니까 잘 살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거기에 살아갈 수 있는 생존의 그 미네랄이라든지 그런 여러 물질이 있어서 그래요. 자, 근데 이 독소가 건강을 망친다는 것은요, 이미 증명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독소를 우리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무슨 그 벽지의 독, 장판의 독, 아니 무슨 페인트의 독, 가스의 독, 그것만 독이 아니에요. 그거보다 더 심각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잘못 먹어서 만들어진 독, 스트레스를 받아서 만들어진 독, 좋지 않은 곳에 있어서 만들어진 이런 독소들이 우리 몸에 쌓이게 되면서 건강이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건강이 망가져도 해결책은요, 독소가 빠지면 돼요. 독소가 빠지면 어떻게 될 수 있다? 몸이 회복이 될 수 있어요. 정말 어떨 때 보면요, 이분은 정말 안 나을 것 같아. 정말 힘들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몸이 좋아져요. 어떤 아토피에 걸린 아이들을, 청년들이나 성인들을 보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너무 심각해서 와, 이게 재생이 될까? 내가 상처 하나 나고 여드름 하나 나서 이게 낫는데도 이렇게 오래 걸리는데 저 상처가 얼마나 오래 갈까 생각하는데 어떤 경우는요, 몇 개월도 안 돼서 싹 깨끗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몸의 재생력 정말 놀랍습니다. 진짜요. 정말 피부가 엄청 안 좋은데도 몇 개월이 지나서 아이 같은 피부가 되는 경우들도 있고요.
물론 뭐 다 그렇게 되는 건 아니지만 이 재생력, 회복력이라는 게 우리 몸에는 엄청나게 되어 있습니다. 엄청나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독소만 해결해줘도, 독소만 빼나가도 우리 몸에 회복되기 시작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몸은 어떻게 움직여질까? 이거 정말 중요한 겁니다. 소금물로 움직여집니다. 우리 몸이 어떻게 움직여진다고요? 소금물로 움직여져요. 그래서 한동안 우리 한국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무염식이 좋다, 저염식이 좋다 하다가 쏙 들어갔죠. 맞죠? 지금 무염식 좋다라고 말하면 큰일 납니다. 무염식 하면요, 암이 더 커져요. 무염식 하면 혈압이 더 올라가요. 무염식 하면 기력이 없어요. 오히려 더. 물론 순간적으로 소금 먹으면 혈압이 올라갈 것 같지만 시간 지나면 괜찮아요. 근데 물론 여기에는 좋은 소금과 나쁜 소금이 반드시 있고요. 그 다음에 혈액은 0.9%의 소금물의 농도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소금은 나트륨이 아니고요, NaCl이라고 하는 나트륨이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들어있는 각종 미네랄이 들어있는 소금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옛날에는 어떤 소금 좋다 그랬어요? 가면 천일염을 사다 놓고 한쪽 벽에다 세워놓고 뭐가 빠지면 다시죠? 간수 빠지면 맛도 있고 그게 건강에 좋은 소금인 줄 알았어요. 알고 봤더니 맛은 있고 좋을지 몰라도 그 소금 먹으면 마그네슘 부족해요. 아시겠죠? 그리고 그 전에는 우리는 보통 소금이 뭐 바다가 오염됐으니까 더러울 거야 라고 생각해서 그거를 끓이거나 정제를 시켜가지고 맛소금 만들어요. 꽃소금 만들고 정제염을 만듭니다. 순도 99.9 몇 프로의 정제소금 만든다고요. 근데 정제소금 되게 깨끗해요. 하지만 이 정제소금은 우리 몸에 산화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우리 몸에 정제염을 계속 먹잖아요. 고나트륨이에요. 그걸 먹으면 우리 몸이 산화가 풀리지 않아요. 그러면 정제염을 많이 먹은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진짜 좋은 산화제가 들어왔을 때 그 정제염이 그것을 방해해버려요. 그래서 정제염을 많이 먹은 사람들은 산화 방지제가 들어왔을 때요, 그 효과를 굉장히 많이 잃어버리기 시작해요. 근데 다행히 천일염을 먹잖아요. 천일염 먹으면 산화 방지제가 들어오면 굉장히 빠르게 풀어져요. 그리고 미네랄 소금 같은 경우는 그냥 들어가자마자 우리 입에서부터 산화를 없애기 시작해요. 제가 이것을 계속 관찰하는 게 뭐냐면, 저희 소금을 산화 정말 심한 분이 배로 많이 들이면서 혈액을 관찰해 보니까 이틀만 소금을 마셔도요, 산화가 싹 풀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정말 기가 막히게 최악의 산화된 분들 있죠. 제가 몇 분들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틀 동안이면 충분합니다. 산화가 싹 사라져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게 일주일, 열흘, 한 달 가는 분들도 소금을 많이 마시고 그렇게 되는 경우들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 소금이 미네랄 소금이어야 돼요. 정말 다릅니다. 그 다음에 사람의 몸의 구성은 소금과 물이 적당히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계산해 먹겠어요? 우리 몸에 소금이 대략 계산해 보면 한 400 몇 그램 정도가 있어요. 우리 몸에 소금으로 만들어 놓으면. 근데 이거 어떻게 계산하겠어요? 솔직히요. 그리고 몸에 혈액이 0.9%의 산도가 있는데 그거 우리가 절대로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부족한 거보다는 남게 먹어주면 돼요. 아시겠죠? 부족하게 먹으면 안 되고요. 남게. 물과 소금은 부족하기보다는 남게. 근데 제가 말하는 소금은 정제염 아니에요. 네, 미네랄 소금 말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소금이 몸을 돌면서 영양분과 미네랄을 세포 곳곳에 보내고 몸에서 만들어진 독소와 염증을 실어 날립니다. 여러분들이 먹은 소금, 그 물에 타서 드시잖아요. 소금을 이렇게 물에 희석해서 먹는 순간 그 소금은 우리 몸에 돌면서 영양을 전달해 주는데 용이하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또 산소를 잘 전달해주고 미네랄을 전달을 해주고 또 어떤 일을 할까요? 노폐물을 가지고 빠르게 빼내서 버리는 역할을 해준다. 정말 놀랍습니다. 이 물이 부족하면 디톡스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 몸에 염분이 부족하잖아요. 특히 이 미네랄 소금이 부족하면 디톡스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식사를 하는 동안 여러분들 밥을 먹으면서도 디톡스가 될 수 있어요. 충분히. 밥을 먹는데 여러분들이 식사와 식사 사이에 물을 많이 드셔야 돼요. 그리고 그때 우리가 소금물을 먹으면 뭐가 된다? 우리 몸속에 노폐물이 굉장히 빨리 빠진다. 정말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피는 일정 양이 유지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피가 사실 사람마다 양이 달라요. 양이. 일정 양을 유지시켜야 되는데 피가 많으려면 가장 첫 번째, 소금을 많이 먹어야 돼요. 소금이 부족하면 혈액도 부족해집니다. 뭐 비트가 피에 좋다 다 맞는 말이지만 혈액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단서는 소금에 있습니다. 그래서 소금을 충분히 먹는 사람들의 혈액량이 더 늘어나 있어요. 그렇다고 너무 많이 안 드셔도 돼요. 너무 많이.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안 먹었던 소금 물에다가 하루에 한 포 정도 타 드시거나 난 너무 부족하다면 두 포 정도 타 드시면 괜찮습니다. 3g에서 6g. 소금이 부족하면 일정한 혈액량을 보유하기 위해서요, 노폐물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혈액이 우리가 계속 만들어지죠. 맞죠? 왜냐하면 혈액이 만들어지기도 하고 없어지기도 하고 있는 혈액이 평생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혈액을 어제 한 방울씩 주셨죠? 그 피가 만들어져야 돼, 보충돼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피가 사라지기도 하고 생기기도 하는데 특히 노폐물을 처리할 때나 어떤 장기에 가서 그 노폐물 가지고 신장에 가고 간에 가면서 얘네가 좀씩 사라진다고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소금을 제한시키잖아요. 소금을 안 먹잖아요. 아니면 식사할 때 소금이 부족하잖아요. 그러면 혈액량이 부족한 것이 얘들이 알고 노폐물을 처리한 역할을 중단을 해버립니다. 무섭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물과 소금이 충분해야 노폐물을 처리하는 일을 우리 몸이 자유롭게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포에 독소가 쌓이기 시작해요. 세포에. 두 번째는 각 장기마다 독소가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몸에 병이 생긴다. 나쁜 소금 아니에요. 나쁜 소금은 많이 먹으면 오히려 안 좋아요. 좋은 소금 말씀드린 거예요. 이때부터 몸이 망가지면서 여러분이 갖고 있는 비만, 당뇨, 고혈압, 류마티스 관절염, 온갖 병이 다 생기는 그 시발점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독소 배출에는요, 최고가 뭐냐면 소금과 물이에요. 물론 최고 좋은 건 숯이지만 우리가 숯은 평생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우리가 독소를 배출하는데 밥을 먹으면서도 소금과 물보다 더 좋은 것은 없습니다. 아마 이것만 여러분들 실천 잘 하셔도 건강 관리 될 수 있어요. 만약에 여기 뭐 오셨다 가셔서 이제 앞으로는 나는 물만 정확하게 하루에 2리터 이상, 소금 매일 그만큼 예정량을 먹게 돼도 어느 정도 특별히 여러분들 몸을 망가뜨리는 일을 하지 않으시면 몸을 충분히 관리할 수 있다. 그거 꼬박꼬박 챙겨서 드셔야 돼요. 그리고 소금물을 마시면 그럼 그냥 소금을 먹는 것과 소금물을 먹는 것과는 또 달라요. 저는 가급적 소금물 드시라고 추천해요. 뭐 죽염을 씹어 드시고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왜냐면 우리 보통 레몬이 좋아도 레몬을 그냥 먹으면 그 산에 의해서 치아가 녹을 수 있고요, 위가 망가질 수 있어요. 하지만 레몬 물을 타서 먹으면 건강에 좋은 것처럼 그냥 소금만 먹는 것보다는 소금물을 드시는 게 저는 훨씬 더 좋다고 생각되고요. 소금물을 먹으면 혈액순환이 잘 되고 피부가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려움이 사라져요. 몸이 자주 가려웠던 분들 독소가 빠지니까. 그리고 혈액에 수분이 충분해져요. 혈액 속에도 수분이 충분해져요. 그러면서 세포와 장기의 수분을 공급해주면서 삼투압 작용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소금물이 독소를 해독하는 동안에 신장, 간, 폐, 대장, 피부 이런 것들이 자기 역할을 충실하게 하고 자기들을 점검해서 건강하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금이 들어오면 간은 독소를 분해하고 신장은 독소를 걸러내는 역할을 훨씬 더 편하게 수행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